장동민의 어머니 남영자, 장동민, 장동민의 딸 지우가 싱크로율 이백 퍼센트에 빛나는 삼 대 붕어빵 비주얼을 뽐낸다. 오는 십사 일 방송되는 케이비에스의 슈퍼맨이 돌아왔다. 이하 슈돌 오백삼십사 회는 사랑해 행복해 함께의 편으로 이메가쿨롬 최지우, 안영미와 슈퍼맨 김준호, 제이슨, 문희준, 최민환이 함께한다. 이중 장동민의 어머니 남영자가 아들의 육아메이트로 나선 가운데 세 사람은 길에서 잃어버려도 걱정 없을 똑 닮은 붕어빵 비주얼로 시선을 사로잡는다. 특히 남영자는 손녀 지우는 장동민의 얼굴을, 손자 시우는 장동민의 성격을 닮았다 라며 남다른 디엔에이를 전한다고. 이런 가운데 장동민의 이십사 개월 딸 지우가 이번에는 문장을 완벽히 구사하는 업그레이드된 어휘력과 개그력을 선보인다. 지우는 놀랐네, 또 놀랐어 라며 의사표현을 명확히 하는가 하면 아빠와 할머니에게 큰절하는 척하면서 바닥에 엎어지는 몸개그를 펼쳐 모두를 배꼽 잡게 했다는 후문. 이에 남영자는 지우의 성장 속도가 장동민과 비슷하다 라며 아들의 어린 시절을 떠올리게 하는 손녀의 천재적인 위트에 감탄하고 장동민도 지우가 올해 대학 수학능력시험 언어 영역을 봐도 되지 않을까 싶다 라는 주접을 폭발시키며 딸을 향한 무한 애정을 드러낸다. 장동민이 애정도 테스트에서 지우의 애착 인형 토토에게 완벽히 패해 웃음을 자아낸다. 장동민이 딸 지우에게 이 세상에서 누가 제일 좋아? 라고 질문하자 지우가 고민도 없이 토토를 외쳐 아빠 장동민을 당황하게 한다. 또한 지우가 미꾸라지 오감놀이 도중 처음 만난 미꾸라지에게 콩우리라는 앙증맞은 애칭을 선물해보는 이 미소를 자아낸다고. 장동민 모녀와 할머니의 붕어빵 삼 대의 웃음이 빵 터지는 하루는 이날 오후 아홉 시 십오 분 방송되는 슈돌에서 공개된다.